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살고 있는 박진향입니다. 저는 천안에서 하하호호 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천안 지역에서 전문 상담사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안시에는 청소년 재단이 있는데 재단 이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사회적 약자인 장애인 평생교육센터의 운영위원 등 지역사회에서 상담이 필요한 곳에 상담사로서 그리고 전문가로서 활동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하하호호 심리상담센터는 하하 함께 웃고 마음이 아픈 곳은 호 해드릴게요 라고 치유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는 유아부터 아동, 청소년, 성인 상담, 부부 상담, 가족 상담 모두 다 가능하고요. 천안에서 5층에서는 성인 상담만, 2층에서는 아이들이 마음껏 치유받고 뛰어노르면서 마음을 건강하게 성장시킬 수 있도록 그런 심리상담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찾아오시는 대상은 굉장히 다양하세요. 최근에 뭐 대인관계가 어려우신 분들도 있고, 우울, 불안, 공황, 그리고 가족에 대한 어려움, 부부 상담도 굉장히 많이 문의가 오고 있고요. 천안 지역에서 상담센터 라고 하면 하하호호 한 가족의 어려움이 생겼을 때는 아이부터 그리고 어른 그리고 가족까지 가족 치유를 할 수 있는 한 기관이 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학부에서도 심리상담을 전공했지만 저는 계속해서 석사 과정에서도 숙명여자대학교에서 상담 공부했고요. 그리고 박사 과정까지 숙명여자대학교에서 박사 과정을 공부했습니다. 상담사가 되는 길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거는 맞아요. 장기적으로 조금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하지만 그렇게 뚜벅뚜벅 걸으시다 보면 전문가가 되어 있으시고요. 또 활동하기 위해서는 <laughs> 열심히 공부도 하셔야 되고, 필요한 자격증을 한국상담심리학회와 한국상담학회, 그리고 임상심리사, 청소년상담사 이러한 국가 자격증이라든가 공신력 있는 자격증을 따면서 상담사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지금도 그러한 공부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학교 생활에서 얻은 것이라면 사실은 지금 세종사이버대학에서 공부하시는 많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시면서 공부를 하시거나 아이를 키우면서 공부를 하시거나 늦은 나이에 시작한 건 아닌가라고 고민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텐데요. 저도 비슷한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안에서 조금 있으면 이제 한마음 체육대회도 있는다고 하는데 그런 모든 활동에서 학우들과 같이 나누고 상담에 대해서 공부하고 그러면서 저는 친밀감, 소속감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동기가 돼서 자격증 따는 공부도 학우들과 스터디도 같이 하고 그리고 자격증에 대한 목표를 정해놓고 하나하나 이뤄나가는 성취감도 있었던 것 같고요. 학교에서 했던 것들이 사실은 밑거름이 되어서 이후의 모든 과정에 에너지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사실은 강의를 하고 왔어요. 사례로 보는 심리상담이라고 해서 강의를 하고 왔는데 내담자들이 궁금해하는 내용들이 있어요. 현장에 있으면 자주 받는 질문인데 어떤 상담사한테 상담을 받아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가 학우분들한테 역질문을 해봤습니다. 그럼 학우님께서는 어떤 상담사한테 상담을 받고 싶으신가요? 라고 했더니 전문성이 있는 상담사입니다. <laughs> 라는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상담이라는 학문이 공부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역으로 내가 어떤 상담사한테 상담을 받고 싶은가를 생각해 본다면 전문성을 키워야 되겠죠. 여러분들 힘드시겠지만 전문성을 키워서 정말 진정으로 내담자를 돕는 그런 상담사가 되시기 위해서 열심히 <laughs> 공부하시고 자기 바라보기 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라는 말씀으로 인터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